Four, three, two, one.
보스 꽁무니 쪽으로 한 점으로 뭉치세요. 그리고 모든 탱커분들 쫄 어글 다 잡습니다. 시작해요. 상금이니. 잡아주시고 한 점으로 뭉쳐요. 한 점으로 뭉쳐요. 네. 나오는 쫄 다 잡아요. 어글. 네임드만 극딜.
이게 좀 더 쌓이면은 말씀 강한 볼게요.
네. 도발, 도발 말고 일반 기술로 잡아줘요. 일반 기술.
요즘 척.
무중첩. 이렇게 한가온 오우님 들어가요. 그리고 본진 처리할게요. 영절 한번 쓰시고. 한가온 오우님 네, 판크리스 도발. 한가온 오우님 판크리스 도발. 하... 제가 들어갈게요.
풀기 써요. 인진 빡딜 머리 돌려주시고.
마무리할게요. 애벌레 나올 때 됐는데?
애벌레 제일 잘해요.
어, 애벌레 나오기 전에 녹는겨? 헐.
이게 제일 쉬워요.